자스티스의 리시브, 김다인 따라가서 언더토스 정지윤. 자, 그대로 기업은행 코트에 떨어집니다. 네,
근데 김희진 선수의 순발력이 아주 돋보였어요.
바로 앞에 떨어뜨리면서 친정팀을 상대로 첫 득점을 올리는 김희진 많이 주고 있습니다.
네. 넘어가요?
리시브 길었습니다. 현대건설의 찬스볼 김희진 한가운데 떨어집니다.
된다고 했잖아요.
네네,
오늘 경기 어, 초반이지만 아직까지는 뭐 김희진 선수, 양효진 선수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동하면서 김희진이 때립니다. 득점!
김희진 선수의 몸놀림이나 뭐 움직임이 상당히 경쾌해 보여요.
김희진 서브 안쪽입니다. 서브 득점까지 김희진.
들어왔어요.
아, 육서영과 임명옥 사이로 통과가 됐습니다. 찬스볼 김다인 어디로 가나요? 이동 공격 김희진.
어. 킨켈라 선수에게 김희진 코스를 누구보다 잘하는 김호철 감독으로서 김희진 선수의 코스를 한번 다시 짚어줬던 그런 작전이었죠.
그렇습니다.